200구짜리 200판을 가져왔는데요. 이제 지금 아직 뿌리가 더 자라야 될 것 같아 가지고 한 2, 3일 더 놔뒀다가 월요일 날 지금 심으려고, 뿌리가 아직 요 정도 돌아 있거든요. 너무 어린 모를 심으면 잘못하면 죽거든요. 거의 많이 죽는 현상이 발생해서 조금 더 놔뒀다가 심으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. 그리고 육묘 상태가 하우스에서 육묘에서 온 거라서 노지에다가 이렇게 해 받고 직사광선을 직접 받아 가지고 한 2, 3일 놔뒀다가 심으면 얘네들이 잘 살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져오면 바로 심질 않고 이제 모 상태에 따라서 며칠 놔두거나 합니다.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올 때에는 성장 억제제를 그 육묘상에서 쳐서 왔기 때문에 약간의 이 억제가 된 상태에서 왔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깨어나기 시작하면 금방 위로 커버리거든요. 그래서 바로 심어도 되는데 바로 심으면 뿌리가 너무 없어 가지고 얘네들이 죽어요. 이거 심다 보면 다 터지거든요. 이 포트에 이게 다 터지면 뜨거울 때는 금방 물이 얘네들이 공급을 못 받아 가지고 금방 죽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미리 갖다 놓고 기다렸다가 뿌리가 싹 돌아서 포트가 이제 상토가 꽉 아물어지면 그때 심어요. 이 앞에도 지금 상추를 이제 25일 날 심어야 되는데 지금 액비 뿌려서 쟁기 4번씩 갈아 가지고 다 해놨는데 아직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세 동거리 지금 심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모는 이런 사람들이 209는 너무 작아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209짜리도 잘 살고 잘 크고 그래요. 키우는데 달려있지 뭐 작다고 해서 안 되고 이러는 건 없더라고요. 저는 지금 6년째 209를 쓰거든요. 근데 육묘장 사장님이 또 모두 잘 키워주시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9를 선호하는 편입니다. 여기에 수박도 우리 먹고 버렸던 씨앗이 수박이 아주 순도 안 치고 했는데 수박이 크게 달려 있더라고요. 이거 보세요. 수박이 요 안에 이렇게 크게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. 지금 이렇게 햇빛 뜨거우면 뭐 익는다고 해가지고요, 속이 빨갛게 피수박 된다 그래서 다 호박잎으로도 덮고 뭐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. 얘네들 또 옆에서 또 크고 있고, 여기도 또 크고 있고 금방금방 커요. 여기는 제 주차장인데 얘네들이 겁도 없이 주차장 밖으로 막 겨나와 가지고 깔려서 죽고 호박하고 막 같이 크는 거예요. 얘네들 제가 수박을 키워본 적이 없어 가지고 수박 키우는 건 모르거든요. 순도 따고 해야 된다는데 그런 걸 몰라 가지고 제가 하여튼 이 모를 잘 키워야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육묘장에서 왔을 때는 얘네가 전부 녹색이었는데요. 밖에다 하루만 지나도 이렇게 빨간색이 바로 나와요. 햇빛을 직사광선을 보고 자연에서 자라면은. 그래서 자연에서 키우고 싶은데 장마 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노지 있는 상추들이 다 죽었거든요. 900평 상추가. 근데 이제 또 7월 25일부터 다시 심으니까 얘네들은 하우스로 들어가야 되고, 그래서 또 키우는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